자, 22년도 3월 28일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에 앞서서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 모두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고, 이 내역들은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립니다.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셔도 되겠고요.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를 검색을 해 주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카페에 올라가는 내역은 보시는 것처럼 이 엑셀 파일입니다. 21년도 데이터부터 현재까지 담겨 있고요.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결과, 승패 여부, 최고 수익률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1년도 1월부터 12월 달까지 누적 합계 데이터가 이렇게 쭉 있고요. 이 내역을 보시면은 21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합계가 3426.15%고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6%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22년도 데이터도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 22년도 1월부터 3월 달까지 현재 최고 누적 수익 4235.86%고요. 222승 10패 232개 표본 95.6% 승률을 달렸습니다. 자, 이 내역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그럼 바로 진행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여기 이제 있는 데이터를 제가 누적 정리해가지고 자정 안으로 누락된 부분까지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추천 들어갑니다. 이번 추천 들어갈 종목은 싸이맥스입니다. 자, 싸이맥스 오늘 대형 거래 동반했고요. 강력한 윗꼬리 형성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해석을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만, 일단 강력한 매수가 형성됐다라는 부분도 맞는 얘기고요. 또 한편으로는 저항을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다소 좀 아쉽게 밀렸다라는 부분도 맞습니다. 자, 두 가지 관점을 동일시해서 봐야 될 것 같고, 장기적 흐름을 보시면 바닥을 다지고 지금 W 반등을 이어가려는 그런 조짐 속에 있죠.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전에 이렇게 고가를 그린 이후에 밀렸던 패턴과는 조금 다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이전의 패턴을 더 보시게 되면은 양봉 그리고 슈팅 추가적으로 이어갔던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 조금 안타까운 건 이제 윗꼬리가 너무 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물량이 오늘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이때 매도를 못하고 물리셨던 분들이 오늘 정리했으므로 약간 상승 동력이 좀 약해졌던 부분도 저희 고려를 해야 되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랜만에 이제 슈팅이 좀 강력하게 이어지고요. 또 거래도 동반되면서 웨이브를 좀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단기 접근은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판단되므로 19,200 이하 매수고요. 3% 최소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라인을 대신 컨택을 좀 드려야 되겠는데 조금 쉽진 않습니다만 60분봉 11선 잡아주시고 이탈 마감 시 매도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한 종목 더 추천드려야 되는데 까먹을 뻔했습니다. 우리넷입니다. 우리넷. 역시 강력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우리넷이고, 기존 흐름 보시면 약간 특이 패턴인데요. 이게 참 말씀드리기 모호하긴 한데 일단 바닥권에 이제 슈팅 형성하면서 거래 동반하고 추세적인 반전을 좀 꾀하는 역할을 좀 도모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형성된 이 상단에서 차익 실현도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일종의 이정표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오늘에 이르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거고, 기존 흐름을 보시면 시간이 좀 걸릴지언정 지속적으로 고가 경신 및 기존 기대에 부응하는 흐름들을 나타냈던 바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좀 기대가 됩니다. 다만 risky하고 또 어느 정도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현 구간 11,550 이하 매수를 추천드리고 3% 목표 잡고 가시고요. 라인을 설정을 드릴 건데 60분봉 기준 22평 잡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라인 이탈 마감 이렇게 되면 매도를 좀 해주시는 게 맞고요. 재돌파 마감 시 재매수, 이런 접근을 이어가시면 크게 무리 없는 대응이 되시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저는 마지막 추천으로 뵙겠습니다.